보다 아름답게, 보다 건강하게, 세상 모든 사람들의 바람을 듣습니다. 사람을 향한 기술로 행복의 가치를 더합니다. 비약적인 성장을 거듭해가는 콜마비앤에이치는 국내 최고의 오이엠, 오디엠 화장품 및 제약 제조기업인 한국콜마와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공동 출자하여 설립한 미래창조과학부 등록 제일 호 연구소 기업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의 면역기능 개선 생명공학 기술을 통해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하고 핵심 기술인 고순도 정제기술과 다중액정 기술 등을 통해 화장품을 제조하는 등 확고한 경쟁력을 갖춰나갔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사 년 원성리 공장 창업 당시 십여억 원이었던 연매출은 십여 년 만에 천칠백삼십구억 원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바이오텍, 한국푸디팜 두 기업의 합병 시너지 효과로 이천십오 년에는 연구소 기업 최초로 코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선바이오텍 사업 부문에서는 국내에서 재배한 당귀, 천궁, 작약 등으로 개발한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하고 파우치 포장 및 살균부터 완제품 포장, 연질 캡슐을 생산하는 등 건강한 삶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 헤모힘을 비롯하여 유산균, 비타민씨, 오메가쓰리, 멀티비타민 등의 건강기능식품을 선보이고 있으며 천연물 유래의 다양한 기능성 소재를 연구하고 제조하여 스킨케어 육 종 시스템을 비롯한 화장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확고한 경쟁력을 갖추어 기능성 신소재 개발 전문 연구소 기업으로 거듭나고자 외부의 기술과 아이디어를 내부의 알앤디 역량과 연결시키는 씨앤디 방식을 도입, 정부 출연 연구소 및 대학 연구기관과 공동연구를 확대해 기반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푸디팜 사업 부문은 개발에서 생산, 출하까지 협력 지원 가능한 건강기능식품 전문 기업으로 컬러 멀티팁형 정제 제조 기술, 발포 제형화 기술, 트로키 정제 개발 기술 등의 건강기능식품 제형화 기술과 지엠피 관리 시스템으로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제조 및 품질 관리를 실행하고 있으며 체중 조절을 위한 제품, 장건강 제품, 비타민 제품 등 생활에 활력을 더하는 건강기능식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연구중심기업 콜마비앤에이치의 기술력은 제일 회 세종시 기업인 대상 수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및 지식경제부 장관 상장 수상에 이어 과학기술진흥 정부 포장을 수상하면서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콜마비앤에이치는 이제 국내를 넘어 세계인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시작으로 캐나다, 일본, 대만, 싱가폴, 홍콩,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중국 등으로 수출 국가를 확대하면서 세계를 감동시키는 글로벌 기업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콜마비앤에이치는 변화와 도전의 정신으로 우수한 기능성 소재를 통해 다양한 제형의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을 개발하고 세계 어느 곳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는 제품을 지속적으로 창출할 것입니다. 오늘을 넘어 내일로 더 큰 가치를 위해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영역으로, 누구보다 앞서가는 첨단 기술력으로 삶의 가치를 높여갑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 콜마비앤에이치의 꿈입니다.